초윤입니다. 오늘은 레고 랜덤 여아형 이거 레고 할 건데요. 파랑이랑 같이 하고 볼 거예요. 저랑 파랑이는 이거 안에 뭐 들어있는지 알죠? 파랑씨? 네, 압니다. 저는 알아요. 얘 이제 노랑씨로 바꿀 거예요. 노랑씨. 예, 파랑씨는 아니고 이제 노랑씨. 노랑씨 왜냐면은 지금 이게 다 노랑 색깔 보이죠? 노랑 색깔이라서 그래요. 안녕하세요. 저 잘 안 보이죠? 잠시만요. 불 켜고 오겠습니다. 얘는 이제 사모님 안녕하세요. 전 파랑 노랑입니다. 이 노랑이로 이름을 바꾸겠습니다. 먼저 보겠습니다. 안에 뭐 들었는지는 전 알죠? 두둥 두둥 두둥. 뭐지 이거는? 와! 나와라 나와라. 다 이게 다인가? 아닌데. 뽕. 네, 이렇게 지금 네, 나왔습니다. 볼까요? 한번. 파랑이는 저희가 아쉬웠어요. 파랑이도 분리해볼게요. 우와, 머리가 빠졌다. 이거는 분리 안 됩니다. 힘이 없어가지고 제가 힘이 있긴 있는데. 네, 만들어볼게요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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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뽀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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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뽐뽐 뽀범 뽀범 뽀범. 고 빠르게 하겠습니다. 빠르게, 엄청 빠르게. Follow follow me. 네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얘는 이름을 스테파니로, 아니, 얘는 지금 잘 안 보이다시피 지금 아침인데도 얘는 이제 스테파니 아니면 올리비아 아니면은 사랑이 이름이 딱 세 가지 있습니다. 얘는 노랑이, 파랑이 이렇게 이름이 두 개 있습니다. 마음대로 해도 돼요. 저는 이렇게 이거는 가짜입니다. 제가 지어낸 거입니다. 다 알죠? 컴퓨터 딱 있고. 네, 이왕으로 마치겠습니다. 짧았다면 양해 부탁드리고 안녕, 뿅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, 노랑씨. Bye. Hello, hello. 파란 쪽 없는 노랑이.